안녕하십니까? 국립한밭대학교 방송국 HNUBS 현장카메라 기자 전병규라고 합니다. 저희는 현재 공사 중인 중앙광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공사 사유는 보시다시피 중앙광장 재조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사로 인해 학생들은 통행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그럼 저희가 직접 공사 현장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공사 현장이다 보니 위험하여 외부인의 출입을 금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엔 저희가 직접 학생들이 통행하는 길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현재 남문에서 도서관 위로 올라가는 길에 서 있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열려있는 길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쪽 길은 막혀있는 것 같아 위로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직접 공사 현장을 돌아서 도서관에 와 보았는데요. 확실히 편하게 가는 길이 막히다 보니 조금 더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곳뿐만 아니라 N사동으로 가는 길 또한 힘이 들다고 하는데요. 그럼 저희가 직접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현재 국제교류관 건너편에 서 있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N사동으로 넘어가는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직접 N사동으로 돌아가는 길을 가보았는데요. 확실히 이전에 중앙광장을 통해 가는 길보다 많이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가보니 하루빨리 공사가 잘 끝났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제가 직접 공사 현장을 돌아 N사동으로 올라가 보았는데요. 아무래도 네, 지금까지 저희는 중앙광장 공사에 따른 통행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았는데요. 그럼 이상으로 현장카메라 기자 전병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